He recorded video of a cigar-shaped object flying right over Lake Norman.
Cigar-shaped object spotted last year could be an alien ship.
Seen anything like this in the solar system before. We get an estimate of its size at about 800 meters or half a kilometer in length.
하늘에서 이상한 막대기들이 강림하고 있다. 현재 전 세계 언론에서 목격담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 어떤 이들은 이것을 신의 막대기라고 부르며 곧 인류 종말이 도래할 것이라 주장하고 있다. 도대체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이 막대기는 처음 우크라이나에서 목격된다. 너무나 흔치 않은 모양과 이상한 비행 방식에 사람들은 영상을 촬영하기 시작했고, 해당 영상이 공개되자 사람들은 그냥 특이한 비행기 정도라 여기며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 그러나 같은 시각 러시아.
Случай, блядь, НЛО какой-то нахуй.
해당 물체가 다시 한번 모습을 드러낸다. 물리적으로 단 몇 초 만에는 도저히 이동할 수 없는 거리. 의혹은 증폭되기 시작한다. 현재까지 가능성은 딱 두 가지. 막대기가 두 개이거나 아니면 인간의 기술력을 아득히 뛰어넘는 이동 기술을 가지고 있거나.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조금 더 심각해지기 시작한다.
It did it again! You saw it go invisible? You saw it?
여기는 미국. 이 이상한 막대기는 러시아를 넘어 마침내 미국에서까지 발견되고 만다. 막대기 목격담은 밤까지 이어지며 장소, 국가, 시간을 초월한 목격담이 계속되자 이 막대기가 여러 개든 아니면 인간의 기술력을 뛰어넘는 이동기술이든 이제 상황은 단순 해프닝으로 끝나기에는 너무나 커지고 만다. 그리고 마침내 이 논란이 극에 달하는 영상 한 편이 공개되게 되는데, 이곳은 스페인. 막대기가 이상 행동을 보이기 시작한다. 갑자기 회전하거나 주변을 배회하는 등 이전에 보였던 단순 수평 비행과는 확연하게 다른 모습. 그 뒤 수직 낙하를 하며 사라져버리는데 절대 현대 기술로는 불가능한 형태의 비행. 심지어 다른 곳에서 목격된 영상에서는 이제 굳이 정체를 숨기지 않으려는 듯 천천히 움직이지도 일반적인 형태로 비행하지도 않는다. 심지어 보란듯이 화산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까지 포착되며 이제 전 세계는 호기심을 넘어 불안감에 휩싸이게 된다. 그리고 결국 그 사건이 터지고 만다. 레이더에서 사라졌던 비행기가 모습을 드러냈을 때 비행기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비행기 주변을 맴돌고 있는 이상한 막대기들, 기괴한 원을 그리며 비행기 주변을 돌기 시작하더니 그대로 비행기는 다시 사라진다. 얼마 뒤 근처에서 다시 모습을 드러낸 비행기. 그러나 비행기 안에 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된 일인지 전혀 알지 못하는 상황. 주변에 이상한 막대기들이 쫓아왔다는 것은 알고 있었으나 비행기가 사라졌다는 사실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리고 한 승객이 비행기 안에서 찍은 영상. 잔상까지 남기며 기괴한 움직임을 보이는 막대기. 절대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한 형태의 움직임. 해당 영상이 공개되자 이제는 영상의 진위 여부를 넘어 막대기의 정체 자체에 대해서 엄청난 논란이 일어나는데, 이 막대기의 정체는 충격적이게도 cigarette UFO로 분류되고 있다. 즉 담배 모양 UFO란 것인데, UFO가 미확인 비행물체라는 뜻으로 꼭 외계인만을 뜻한 것은 아니니 한 발 양보해서 이게 만약 UFO라고 한다면 왜 우리가 생각하는 이러한 둥근 모양의 UFO랑은 다르게 생긴 걸까? 하늘에 등장한 이상한 모양의 포탈. 불빛에서 무엇인가가 내려온 듯한 흔적의 이 포탈은 처음 중국에서 목격된다. 너무나 기괴한 모습에 사람들은 영상을 찍기 시작. 그러나 그냥 특이한 구름 정도라 여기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간다. 그러나 같은 시각, 일본에서 역시 또 다른 형태의 포탈이 모습을 드러냈는데 단순 구름이라기에는 너무나 기괴한 모습. 의혹은 점차 증폭되기 시작한다. 현재까지 가능성은 딱 두 가지. 단순 CG거나 아니면 정말로 하늘에 뭔가가 생기고 있거나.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조금 더 심각해지기 시작한다. 여기는 비행기 안. 이 이상한 포탈들은 이제 단순 일본과 중국을 넘어 태평양을 건너던 비행기 안에서까지, 그리고 미국에서까지 발견된다. 다양한 생김새의 포탈이 장소와 국가를 초월하여 동시에 발견되자 이제 상황은 단순 CG나 해프닝으로 끝나기엔 너무나 커지고 만다. 그리고 마침내 이 논란이 극에 달하는 영상 한 편이 공개되는데, 포탈이 이상하게 움직이더니 그 안에서 갑자기 이상한 비행체가 등장한다. 현대 기술로는 절대 구현이 불가능한 형태의 이동 방식. 심지어 다른 곳에서는 이렇게 나타난 UFO가 마치 좌표를 확인하려는 듯 이상한 빛으로 스캔을 하는 모습까지 보인다. 그리고 이 시점부터 상황은 급격하게 전개되기 시작하는데, 하늘에 UFO가 포착되었을 때 UFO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UFO 주변에 모여든 세 개의 그림자들, 곧 더욱 많은 그림자가 모여들더니 소환을 마친 UFO는 그대로 사라진다. 그리고 몇 분 뒤에 갑자기 전 세계 곳곳에서 너무나 다양한 모양의 UFO가 떼거지로 강림하기 시작한다. 타원형 UFO부터 불빛을 내뿜는 UFO들, 군함급 UFO까지. 세계 각지에서 동시에 UFO들이 등장. 그리고
Sure what this is. It's definitely some interesting activity.
이 UFO들은 곧 무리를 이루더니 어디론가 이동하기 시작. 이제 전 세계는 호기심을 넘어 불안감에 휩싸이게 된다. 그리고 결국 그 사건이 터지고 만다. UFO에서 발사된 것으로 추정되는 원 모양의 물질이 일정한 방향으로 이동하기 시작. 심지어 시차가 다른 곳에서는 빛까지 내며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된다. 그리고 이 파장이 다른 UFO에 닿자 공격을 받은 UFO는 굉음과 함께 불타기 시작. 멀리서도 그 장면이 선명하게 포착되는데, 세계 곳곳에서 UFO 함대끼리 서로 마주하는 장면부터 직접적인 공격을 주고받는 장면들, 그리고 전투를 마친 UFO들이 다시 포탈과 함께 사라지는 장면까지 그야말로 아비규환이 시작된다. 이 모든 사건이 일어나는데 걸린 시간은 단 하루. 그러나 전 세계에서 수많은 포탈과 UFO 영상이 찍혔음에도 불구 이제 사람들은 그냥 UFO 관련 영상 자체를 믿기 어렵다는 반응인데, 그도 그럴 것이 UFO 목격담의 99%는 관측자의 오해나 조작으로 판명났기 때문. 즉, 이런 영상 100개 중 99개가 주작일 수 있다는 것. 그러나 단 1%만큼은 수많은 노력에도 불구 끝까지 정체를 밝히지 못하는 말 그대로 미확인 비행체로 판명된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번 사건은 진짜 현실인 것일까? UFO에 관한 나사의 공식적인 입장은 가능성이 있다이다. 최근 논란이 되는 UFO들은 실제로 태양계를 거쳐서 지구로 온 물체가 확실하다며 심지어 나사의 국장조차 외계인의 존재를 믿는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하며 사실상 인류는 공식적으로 외계인의 존재를 인정하고 있는 상황. 즉, 아무리 많은 UFO 영상이 주작이어도 적어도 이 중 한 개는 진짜일 수 있다는 거다. 그렇다면 100번 양보해서 저 영상들 중 일부가 실제 UFO라고 한다면 도대체 그들은 왜 지구에서 싸움을 벌인 것일까?
서울과 경기, 전국 각지에서 미확인 비행체가 포착됐다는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 강원도와 부산까지 말 그대로 전국 각지에서 UFO에 관한 제보가 쏟아지고 있다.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마치 미사일 같기도 하고 UFO 같기도 해서 이제 시민들의 제보가 매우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마치 미사일 혹은 UFO 같은 미확인 물체들 수백 개가 보이는 상황. 관련 제보만 수천 수만 건이 계속해서 접수되며 전 국민은 패닉에 빠졌다.
아직 정부의 공식적인 답변은 없는 상황. 일부에서는 국방부에서 우주 발사 실험을 했고 이에 따른 황혼 현상이라는 해석을 하고 있는데, 다만 문제는 현재 전 세계에서 외계인과 관련된 목격담이 쏟아지며 나사마저 외계인을 공식 인정했다는 것인데, 먼저 미국에서는
Alien sightings at Bayside Marketplace.
On New Year's Day, a large police presence is caught on video surrounding a mall.
미국 마이애미의 한 쇼핑몰에 경찰차 60대가 출동했다. 그 이유는 바로 해당 지역에서 외계인이 목격되었기 때문.
A video posted online claiming it was due to an alien sighting in that area.
경찰 규모만 보면 대테러에 맞먹는 국가 비상급 상황. 해당 지역에서 외계인을 목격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 따르면 모습은 인간의 눈으로는 정확히 인식하기 힘든 어두운 고체 형태라고. 현장은 말 그대로 아수라장. 비명을 지르며 탈출하던 사람 중 일부는 자동차에 치이기까지 하며 상황은 극으로 치닫는다. 카메라에 포착된 마이애미 외계인은 TV, 유튜브, SNS들을 연일 도배하며 진위 여부가 굉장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사건이 심각해지자 미국 정부는 마이애미 쇼핑몰에서 소란을 피우는 청소년들을 진압하기 위함이었다고 입장을 밝힌다. 청소년 5명의 소란을 막기 위해서 경찰차 60대에 100명이 넘는 경찰이 출동했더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계속되자 결국 미국에서는
미국 정부가 미확인 비행물체 UFO를 회수해 분해하고 이를 모방해 역설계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도 수십 년 동안 숨겨왔다는 내부 고발이 나왔습니다.
외계 생명체에 관련된 사건이 잇따르자 이를 계속 외면할 수 없었던 미국 정부는 결국 국회의원까지 소집하여 청문회를 열어서 규명하기 시작하는데, 미국 정부의 의도와 달리 전직 군인들부터 나사 출신 과학자들까지 결국 UFO의 존재와 외계인의 존재에 대해 인정하고 있어 논란은 더욱 가중된다.
Was informed in the course of my official duties of a multi-decade UAP crash retrieval and reverse engineering program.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미국 정부는 1930년대부터 UFO 활동을 인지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를 숨기기 위해 관련 증언을 할 경우 엄청난 보복을 했다고.
Reprisals for any of your testimony or anything.
It was very brutal and very unfortunate, some of the tactics they used to hurt me both professionally and personally.
그리고 결국 나사마저 공식적으로 외계인의 존재를 인정하게 되는데,
우주 어딘가엔 UFO나 외계인이 있을 수도 있다며 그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마침내 나사가 UFO를 인정했다. 수많은 논란에 결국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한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 지난 1년간 UFO와 관련한 조사를 한 뒤 내린 결론은 충격적이게도 가능성 있다였다.
최근 논란이 되는 UFO 현상 중 일부는 태양계를 거쳐서 지구로 온 물체가 확실하다며 심지어 나사의 국장조차 외계인이 있다는 걸 믿는다는 발표를 하며 사실상 인류는 마침내 공식적으로 외계인의 존재를 인정하게 된 상황.
Personal answer is yes. The answer was, what's the likelihood? At least a trillion.
이에 따라 그동안 의혹만 제기되었던 모든 이상현상들이 본격적으로 재조명받기 시작한다. 한국 역시 공식적인 인정을 시작하는데
콜롬비아에 UFO가
UFO를 선명하게 포착한 영상이 공개돼
콜롬비아 상공을 날고 있는 경비행기 한 대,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물체와 마주친다. 작은 점처럼 보이던 물체는 빠른 속도로 경비행기를 향해 돌진하더니 빠르게 돌파. 조종사에 따르면 당시 환경은 도저히 다른 비행물체가 떠있을 조건이 아니기에 이상한 마음이 들어 부조종사와 함께 휴대전화로 계속 촬영했다고. 누가 봐도 CG가 아닌 영상, 심지어 영상 전문가마저 조작된 게 아니라는 인정. 결국 해당 영상은 현재 중남미 주요 국가의 UFO 연구기관으로 보내져 분석하게 된다. 그리고 마침내 한국 거창.
와, 대박이다.
뭐지? 야, 이 제보. 이렇게 갈 수 없거든.
경상남도 거창. 하늘에서 신비한 불빛을 봤다는 시청자들의 제보가 쏟아지기 시작. 거제도부터 울산까지 목격담이 쏟아지는데
뭐야?
목격담의 공통점은 기자처럼 일자로 줄지어 갔다는 것과 일자로 잘 가다가 갑자기 사라졌다는 것. 논란이 지속되자 정부는 별도의 군 훈련을 진행한 것이 없다고 발표. 정체를 확인 중이라고 밝혔는데 일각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만든 스타링크 기업의 위성으로 일반인도 아는 스타링크를 국방부가 모르면 심각한 문제 아니냐는 의견도 있지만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다고. 그러나 진짜 반전은 여기서 시작된다.
경주 하늘에 UFO 출현.
최근 뉴스에 제보된 의문의 비행물체. 경주의 한 골프장에서 한 비행체가 엄청난 속도로 지나간다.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한 속도. 천천히 돌려보니 얇은 다이아몬드의 물체가 빠르게 지나간다. 그리고
UFO가 선명하게 찍힌 사진이 32년 만에 공개됐습니다.
32년 전 스코틀랜드에서 찍힌 사진에는 그동안 관측된 적 없는 다이아몬드 모양의 미확인 비행물체가 선명합니다.
영국 공군기가 접근해 있는 모습도 함께 포착되었는데 당초 영국 국방부는 이 사진을 2076년까지 공개하지 않기로 한 사진인데 전역한 군인이 해당 사진의 사본을 몰래 보관하고 있다가 이번에 공개하게 된 것. 보복을 각오하고 진실을 알리기 위해 공개하였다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외계인의 모습이 담긴 영상들까지 공개되기 시작하는데 미국과 브라질에서 연일 외계인의 모습이 공개되고 있는 상황.
미국의 한 기차 안, 한 부부는 기차 여행 중 이상한 생명체를 발견한다. 맨 처음에는 사람인가 싶었는데 도저히 사람이라고 보기는 힘든 장소와 형태.
A couple was on that sightseeing train between Durango and Silverton when they saw this creature that they could only describe as Bigfoot.
영상이 공개되자 현재 논란되고 있는 실제 외계인의 한 종류 아닌가 하는 의견이 많은데 내가 봤을 때는 급동 때리려는 사람 같기도 하고. 그러나 논란 중인 영상, 브라질, 빛나는 인간이 발견된다. 말 그대로 빛 그 자체, 카메라로 찍고 있음에도 그 실체를 마주볼 수 없다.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자 CG, 주작, 외계인 등 별의 별 이야기가 다 나오고 있는데 다 쌉소리고 내 생각엔 초사이언인 것 같다. 라고 생각했다. 이 영상을 보기 전까진. 최근 브라질 숲에서 불에 타고 있는 사람 형체가 발견된다. 예상보다 훨씬 강력하게 빛나는 불길. 그런데 이상한 점은 보통 인간이면 벌써 다 타서 사라졌어야 할 불길인데 사라지기는커녕 색상이 주황색에서 녹색으로 계속 변한다는 것. 심지어 연기가 나거나 주변에 불이 옮겨붙는 것도 전혀 없다는 것이다. 사람들이 계속 소리치며 두려워하자 빛의 존재는 숲속으로 사라져버렸다. 이 영상이 공개되자 점점 외계인의 모습이나 능력들이 공통적으로 추리되고 있는 상황인데 빛 이외의 다른 특징은 이와 같다. 하늘을 날고 있는 인간형 생명체, 그것도 완전한 수평비행. 나르는 존재에 대한 논란은 많았지만 이렇게 명확하게 찍힌 적은 거의 없었다. CG라고는 보이지 않고 차라리 인간형 드론이라는 의심이 더 합리적인데, 근데 진짜 문제는 또 다른 영상에서 드론으로는 절대 보일 수 없는 움직임까지 보이며 논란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는 상황. 움직임만 보면 사신에 가까운 느낌. 현재는 비행 능력까지 외계인의 두 번째 능력으로 인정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그리고 외계인의 마지막 능력은? 외계인의 마지막 능력을 보여주는 영상. 한적한 도로, 두 명의 남자가 CCTV에 포착된다. 한 남자는 걸어가고 다른 남자는 따라가기 시작. 그러더니 갑자기 가방을 빼앗아 가려던 순간 남자 안에서 또 다른 남자 한 명이 더 나온다? 아니, 자세히 보니 사람이 아닌 인간형 외계 존재. 미지의 존재를 마주친 소매치기는 런을 박고 남자 본인도 갑자기 런을 박는다. 인간 몸에 기생하는 게 외계 생명체의 마지막 능력이 아니냐는 의견이 제기된다.
나사까지 UFO와 외계인의 존재를 공식 인정하며 사실상 인류는 외계인을 인정한 것이나 다름이 없는 상황. 연일 쏟아지는 제보와 영상들, 그 중에 어떤 것이 진짜인지는 알 수 없으나 이제 그런 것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
외계인을 믿으십니까?
이 드넓은 우주에 우리 지구에만 생명체가 있다? 이거는 조금 사실 상식적으로.
맞아요. 이게 정확하게 과학자들이 사고하는 방식이에요.
예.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에 존재하는 행성의 수는 최소 4천억 개, 그리고 이러한 은하의 수는 최소 2조 개. 따라서 우주에 존재하는 행성의 수는 최소 2천만 경. 이 숫자마저 추측 가능한 우주 크기에서의 숫자일 뿐 합리적으로 생각한다면 우주 생명체, 즉 외계인은 반드시 존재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문제는
영국 BBC는 호킹 박사가 인류의 멸종을 초래할 가능성 있는 주요한 요인으로 기후변화와 인공지능, 외계인 침공을 꼽았다고 전했습니다.
인류 최고의 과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 그런 그의 인류 멸망 시나리오는 다름 아닌 외계인. 강박에 가까울 정도로 외계인을 찾지 말라고 강조했던 그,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무한한 우주에서 우리 인간만이 유일한 생명체라는 생각은 지극히 비정상적인 오만. 그리고 여기서 드는 자연스러운 의문. 그렇다면 왜 우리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외계인을 만난 적이 없을까? 138억 년이라는 무한한 우주의 나이에서 인류보다 기술이 딱 10만 년만 앞서 있는 외계인이 있어도 이미 우주 여행 기술은 완성했을 터, 그들은 어째서 지구에 오지 않는 걸까? 혹시 우리에게 관심이 없는 걸까? 아니면 혹시 우리보다 발달된 문명이 없는 걸까? 아니면 혹시 우리가 지능을 가진 유일한 생명체인 것은 아닐까? 도대체 그들은 모두 어디에 있단 말인가? 약 70년 전 위대한 과학자 엔리코 페르미가 던진 지극히 자연스럽고도 본질적인 한 가지 의문. 이 하나의 역설을 풀기 위해 전 세계 과학자들이 미친 듯이 달려들기 시작, 마침내 역설에 대항할 5가지의 무기를 찾아낸다. 외계인은 이미 지구를 떠났다. 페르미의 역설에 대항하기 위한 과학자들의 첫 번째 무기. 외계인은 과거 이미 지구를 방문했었으며 인류의 수많은 역사 속에서 그 증거들이 존재한다는 것. 천사 가브리엘이 성모 마리아 앞에 나타난 장면을 그린 수태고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의 모습을 묘사한 데카니 수도원의 예수의 십자가, 그리고 성모 마리아가 기도하는 모습이 담긴 마돈나와 성 지오반니노. 중세에 그려진 이 명작들의 공통점은 바로 UFO로 보이는 물체가 그려져 있다는 것. 동양과 서양, 그리고 고대 피라미드부터 중세의 수많은 영화 속에 남은 외계인의 흔적들. 과연 이것이 모두 우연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이미 외계인이 떠났으면 다행, 현재 지구에 남아있는 경우다.
외계인은 사실 지구에 있다. 페르미의 역설에 대항하기 위한 과학자들의 두 번째 무기. 인류 시작 이후 지긋지긋할 정도로 계속되고 있는 외계인 목격담. 수천, 수만, 수십만 건의 목격담 중 정말 단 하나도 진짜는 없을까? 오히려 이 모든 가능성을 이렇게까지 철저하게 부정하는 것이 더 이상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는가? 끊임없이 뇌절 취급받고 있는 파충류 외계인 reptilian부터 미국의 51구역 외계인까지, 물론 이 중 대부분은 사람들의 상상에 의한 음모론인 경우가 많지만 수십만의 사례가 단 한 건도 빠짐없이 싹 다 거짓일지, 아니면 혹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은폐하고 있다고 봐야 할지 생각해봐야 한다는 것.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외계인이 우리 일상 속에 있으면 그나마 다행, 우리보다 월등히 높은 존재인 경우다. 지구는 외계인들의 동물원이다. 페르미의 역설에 대항하기 위한 과학자들의 세 번째 무기, 외계의 고등한 지적 생명체들이 미개한 지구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생태계 보호구역으로 지정, 일부러 안 온다는 것인데, 가끔 UFO나 외계인이 목격되는 것도 마치 동물원 사파리 투어하듯 소수의 허가받은 외계인들만 인간과 접촉을 하지 않는다는 약속을 지키면서 구경하고 간다는 것. 그러나 아무리 동물원 신세라고 해도 사실 힘없는 인간들 입장에서는 외계인이 인간을 적어도 보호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최상의 긍정 시나리오. 진짜 문제는 보다 현실적인 네 번째 가설부터 시작된다. 지구와 외계인은 너무 멀리 있다. 페르미의 역설에 대항하기 위한 과학자들의 네 번째 무기, 외계인과의 거리가 너무 멀어서 교류가 불가능하다는 것. 외계의 생명체는 존재하지만 아직 우주 비행을 할 정도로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구를 방문하지 못했다는 것이다. 통신이든 이동이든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빛보다 빠를 수는 없는데, 이 무한에 가까운 우주 속에서는 빛의 속도조차 터무니없이 느린 속도, 정말 만약 빛의 속도로 이동한다고 하더라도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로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무려 4년. 그저 우리 은하의 중심으로 이동하는 데만도 최소 3만 년. 만약 다른 은하에 살고 있다면 최소 1억 년 이상이다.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있는 지적 생명체가 존재하더라도 수명이 최소 1억 년 이상 돼야 하고, 그리고 그 영원의 시간을 투자해서 우주의 변두리 지구로 과연 올 이유가 있을까? 우리는 그저 영원한 외로움에 갇혀 죽는 행성일 뿐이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바로 과학자들의 다섯 번째 무기, 지구인과 외계인은 수준이 안 맞는다. 어쩌면 지구는 다른 행성들에 비해 생명이 좀 더 일찍 탄생한 행성일지도 모른다. 우주의 수명은 최소 1조에서 900조까지로 예상하고 있는데 현재 우리 우주의 나이는 137억 년, 즉 굉장히 애기인 셈.
그렇기에 우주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생명들 역시 아직 진화 단계에 있거나 매우 원시적인 형태일 수 있는데, 보통 행성에 물이 만들어진 후 약 5억 년이 지나야 생명이 탄생할 수 있다고, 설사 생명이 탄생했다고 한들 충분히 진화를 할 만큼 지구처럼 생명체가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 즉, 우주에서 탄생한 거의 모든 생명체들은 대부분 10억 년 이내에 멸종하였고, 심지어 생명체가 살아남았다고 하더라도 진화 과정에서 인간과 같은 지적 생명체로 발달하는 것은 말 그대로 불가능의 확률. 아니면 완전 반대로 우리보다 훨씬 앞선 문명이 존재하나 이미 멸망했거나 아니면 아직 우리를 발견 못한 경우인데, 여기서 드디어 우리가 외계인을 절대 만나면 안 되는 이유가 나온다. 우리 인간은 외계인을 절대 찾아 나서도 안 되고 만나서도 안 된다. 인류 최고의 천재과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가 남긴 충격적인 메시지. 그 이유는 바로 외계인을 만날 시 인류가 멸망하기 때문. 그 예시가 바로 콜럼버스의 아메리카 대륙 진출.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를 발견한 뒤 유럽인들은 개척이라는 핑계로 본격적인 아메리카 침공을 시작한다. 원주민을 학살하고 여자들은 강제로 범해졌으며 모든 재산을 빼앗긴 채 죽을 때까지 일하는 노예로 전락. 심지어 사냥개들을 풀어 물어뜯게 하기도 하였고, 참다 못한 원주민들은 결국 이러한 선택마저 하고 만다. 또한 천연두, 홍역, 콜레라 등 원주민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외부 바이러스까지 퍼졌고, 결국 인류의 찬란한 문명이었던 잉카 문명, 아즈텍 문명 등은 모두 멸망하게 된다. 그야말로 생지옥 그 자체. 원주민을 인간으로, 유럽인을 외계인으로 치환한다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 지적 외계 생명체가 정말로 우주에 존재할지는 우리는 알 수 없다. 다만 외계인이 정말로 존재한다면 그들은 정말 인간에게 호의적일까? 심지어 외계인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도 아닌데 굳이 우리의 존재를 알리려고 신호등을 보내는 것은 리스크가 매우 큰 행동. 미국의 물리학자 마크 뷰캐넌은 이렇게 말한다. 외계인이 지구에 평화롭게 오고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들과 의사소통을 시도하는 것조차도 매우 위험할 수 있기에 우리는 아직 그들과 접촉한 적이 없다는 사실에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천문학자 조건은 이렇게 말한다. 외계인과 소통하려는 모든 시도는 인류의 멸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 세계 국가 차원에서 외계인과의 접촉 시도를 절대적으로 금지시켜야 합니다. 과연 외계인은 친구일까 아니면 적일까? 어차피 이것을 알 수 없다면 인류가 외계인에게 침략당해 멸망하는 것보다 우리가 외계인에게 평화를 제안할 수 있도록 차라리 인류가 외계인보다 발전한 것이 나을 것이다. 물론 우리 인간의 성격으로 봤을 때 그럴 확률은 없겠지만.
자, 오늘은 우주 생명체로 무자비하게 동심을 파괴해봤다. 진정한 용자라면 지금 바로 구독과 함께 이 영상을 친한 사람에게 공유해서 함께 동심을 박살내주자. 그럼 내일도 나 산타와 함께 세상의 단맛, 쓴맛, 병맛까지 모두 마주해보길. Adiós.